여자, 남자들은 이제 이런 벨트를 원한다. 안녕하세요. 실생활에 꼭 필요한 폰벨트 개발자입니다. 어, 폰벨트 까끼오는 어, 누구나 사용하는 고가의 핸드폰을 들고 다니면서 발생하는 불편한 점을 해결코자 만들었습니다. 불편한 걸 불편하지 않다고 생각하면 불편하지 않겠죠. 하지만 불편하다고 생각해서 좀 더 편리한 게 뭐가 있을까 라고 고민해서 해답을 찾는다면 좀 더 편리한 제품이 만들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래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 실생활에 어, 핸드폰을 들고 다니면서 발생하는 어, 문제점이 뭐가 있을까요? 어, 사람들마다 다소 차이가 있겠지만 저는 여섯 가지 정도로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 찜질방에서 사용할 때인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은 찜질방에서는 어, 잠시 쉬러 가기도 하고 잠깐 어, 잠을 자야 되는데요. 찜질복 주머니가 깊지 않아 잘 빠지게 됩니다. 분실 위험에 노출되는 거죠. 또한 어, 먹거리를 들고 다니면서 핸드폰도 같이 들고 있어야 되는데요. 어, 이것 또한 여간 불편한 일이 아닙니다. 물론 어, 불편하다고 불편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불편하지 않겠죠. 하지만 저는 불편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만들어진 겁니다. 어, 또 해결책으로는 어, 저희 그 까끼오를 어깨에 걸고 어, 양손에 그 자유롭게 있으니까 어, 먹을 거를 같이 이제 뭐 편하게 이제 들 수 있다는 거고요. 옮겨 다닐 때도 마찬가지로 뭐, 뭐 들고 다니는 것보다는 훨씬 더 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잠잘 때도 마찬가지 그 허리에 그 찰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누가 이렇게 뭐 떨어져 빠진다던가 누가 도난 위험 같은 거에 뭐 이게 걱정 없이 푹 잘 수 있다는 거죠. 어, 까끼오라고 하는 이름은 어, 이렇게 그 분실 방지를 위해서 핸드폰을 꽉 끼워 주세요 라고 하는 뜻에서 이름을 까끼오라고 이름을 짓게 어, 두 번째로는 헬스장에서 사용할 때인데요. 헬스장 안에서는 어, 런닝머신, 그 다음에 자전거 머신, 그리고 각종 운동기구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어, 운동기구를 사용할 때 여러분들은 핸드폰을 어디다 두고, 어, 사용을 하시죠? 어, 바닥 아니면 땅바닥 아니면 각종 운동기구 그 바로 옆에 놓고 사용하는데요. 어, 다른 회원들이 그 운동기구를 사용할 때 불편하지 않겠습니까? 이것 또한 여간 불편한 일이 아니죠. 물론 불편하지 않다고 생각하면 불편하지 않겠지만, 어, 저는 어, 불편하다고 생각해서 만들었습니다. 해결책으로는, 어, 운동기구를 그 사용할 때 그 저희 폰, 폰벨트 까끼오를 허리에 차서, 어, 운동을 하, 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 런닝머신 위에는, 어, 티비 모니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운동할 수가 있지만은, 어, 자전거 머신에는 모니터가 부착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 핸드폰 그 까끼오 그 뒤에 흡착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전거 머신, 뭐 런닝머신에 부착해 놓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운동할 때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허리에 차서 할 수 있고요. 어, 핸드폰을 또 사용하시려면 핸드폰 탈착이 가능하니까, 어, 떼어서 핸드폰 쓰시면 되고, 어, 운동하실 때는 핸드폰을 붙여서 운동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길거리 다니면서 하는 그 포켓몬고 게임 할 때인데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은 게임하면서 다니다가 보면 심취해 있다가 보면, 어, 부딪힐 수도 있고, 어, 돌부리 같은 데 걸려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들고 있는 핸드폰을 놓쳐버리면, 어, 파손될 수 있다는 얘기죠. 또한, 어, 오랫동안 그 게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보조 배터리를 결합한 상태에서, 어, 들고 다녀야 되는데 이 또한 여간 불편한 일이에요. 해결책으로는, 어, 폰벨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폰벨트를, 어, 한 손에 끼울 정도로 알맞게 줄여서 한 손으로 끼우게 되면, 어, 절대로 떨어뜨리는 일은 없을 겁니다. 어, 네 번째로는, 어, 드라마나, 어, 동영상을 볼 때인데요. 어, 그래서 시중엔, 어, 장소에 따라서, 어, 고정식 거치대가, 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그 폰벨트 까끼오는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총망라에서 어느 곳에서든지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고정식 거치대 같은 경우는, 어, 보통, 어, 테이블 위에서 아니면 자동차 앞좌석 또는 뒷좌석에서, 어, 또 그 부엌에서, 어, 요리하다가, 어, 또 그 침대 그 위에서 뭐 등 뭐 기대서 아니면 방 바닥에서, 어, 아침에 또 일어나자마자 그 화장실에서 아니면 씻을 때 뭐 이렇듯, 어, 고정식 거치대가 많이 나와 있는데요.
어, 고정식 그 거치대 같은 경우는 어, 테이블 위에서 어, 있는 게 많이 나와 있는데요. 어, 저희 그 까끼오로 어, 테이블 위에 그 고정식 거치대를 하려면 어, 보통 어, 이렇게 잡고요. 뭐 빨리 해도 되는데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고 그냥 접고 해서 밴드로 감싸서 해서 이렇게 뒤에 보면 거치가 됩니다. 어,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 어, 앞좌석, 그 다음에 뒷좌석. 자동차 앞좌석 같은 경우는 보통 이 뒷면에 다 흡착할 수 있는 그 큐방이 있기 때문에 어, 조수석 같은 경우는 어, 그 유리 창문에 이렇게 붙여도 되고요. 어, 뒷좌석 같은 경우는 조수석 그 의자에 벨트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보통 이제 묶어서 어, 붙여서 어, 봐도 되는 거죠. 어, 세 번째로는 부엌에서 그 요리할 때인데요. 부엌에서 요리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 쿠방이 흡착력이 있기 때문에 어, 원하시는 곳에다가 붙여서 어, 요리하시면 됩니다. 또 네 번째가 제가 제일 어, 사람들한테 어, 강조해서 이제 말씀드리는 부분인데요. 어, 침대 같은 경우나 방 바닥에서 어, 보통 이제 거치할 수 있는 고정식 거치대가 많이 나와 있어요. 하지만은 그, 그 시청할 때 그 폰벨트를 좀 어느 정도 줄여서 어, 침대 같은 경우는 누워 있을 때 보면 이렇게 그 한쪽 발을 세우지 않습니까? 어, 이렇게 걸쳐서 핸드폰을 이렇게 거치해서 이렇게 누워서 보면 이제 편안한 그 공간에서 어, 시각에서 볼 수 있다는 거죠. 어, 요게 제가 제일 사람들한테 강조해서 어, 말씀드리고자 하는 어, 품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아침에 일어나서 어, 화장실 어, 들어가서 인터넷 검색하게 되는데요. 어, 놓, 놓는 자리가 또 마땅치가 않아요. 보통 이제 타일 같은 데도 붙여도 되고요. 어, 손잡이, 그 화장실 그 손잡이에 어, 걸어도 된다는 그 편리한 점이 어, 만들어집니다. 또 씻을 때 같은 경우는 양치할 때 거울에 붙여서 어, 볼 수도 있고요. 이렇듯 어, 고정식 그 거치대가 많이 나와 있는데 어, 해결할 수 있는 어, 이동식 그 폰벨트 어, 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 단체 셀카 사진을 찍을 수 있다는 건데요. 어, 되게, 되게 그 단체 모임 같은 경우에는 어, 마지막에 결속력을 다지기 위해서 단체 사진을 찍게 되는데 어, 거의 그 셀카봉으로 열 명 정도를 찍게 되면 대부분 다 얼굴만 나오게 되죠. 어, 위에서 아래로 그 찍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폰벨트 까끼오는 어, 까끼오 그 뒤쪽에 흡착할 수 있는 큐방이 있기 때문에 매끄러운 부분은 다 붙어요.
어, 매끄러운 부분이 없고 뭐 야외 같은 데 같은 경우는 나무에 걸 수가 있습니다. 어, 따라서 어, 타이머 기능으로 어, 식당 같은 데 단체 사진 찍을 때 타이머 기능으로 어, 저기 흡착할 수 있는데 이렇게 붙여놓고 찍어도 되고요. 어, 야외 같은 데는 타이머 기능이나 리모컨 기능으로 어, 나무에 걸어서 어, 자유로운 포즈로 열 명이서 각기 다른 어, 자유로운 포즈로 어, 찍을 수 있. 여섯 번째로는 그 유모차 끌고 어, 밖으로 나가서 뭐 마트 같은 데 다녀와야 되는 때인데요. 어, 보통 어, 주머니가 많을 경우에는 상관없지만은 여름철에 가벼운 옷차림 때는 어, 보통 그 핸드폰을 들고 어, 유모차를 끌고 밖으로 나가야 됩니다. 어, 여간 불편한 일이 아니지요. 어, 하지만은 이 폰벨트 까끼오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 어, 유모차를 끌 때 손잡이 윗부분 같은데 어, 걸어도 되고요. 어, 걸고 나서 마트 안에 이제 들어갔을 때는 어, 불편할 때는 어깨에 걸어도 됩니다. 이상과 같이 그 핸드폰을 들고 다니면서 어, 발생하는 그 불편한 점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아, 물론 더 많이 있겠죠. 어, 불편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불편하지 않은 거예요. 어, 여러분들도 분명 어, 주위에 그 사소한 것이더라도 어, 좀 더 고민을 해서 해결책을 좀 찾는다고 하면 어, 분명 그 새로운 물건을 만들어내지 않겠습니까?